Hello, I'm your Richard. 39번 단어입니다. Hard earned, on one's feet, invest, data driven, in accordance with, internalized, expertise, expert, especially, interact with, conviction, a wide range of, crisis, substance, ensure, deliver, inclined to, ing, reinforce, personal, tendency to, open-minded, rational, sensible, intuition, delusion. 네. 본문. Intuition can be great, but it ought to be hard-earned. 직관은요, intuition can be great. 훌륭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 즉 직관은요, ought to 반드시 be 이어야 합니다. 이 ought는 우리 should 같아요. Should. Should be 반드시 힘들게 얻어진 이어야 합니다. Ought to be에 걸렸고요. 다시 직관이라고 하는 것은 훌륭할 수 있지만 그 직관이라고 하는 것은 힘들게 노력해서 얻어진 이어야 합니다.
Experts, for example, are able to think on their feet because they've invested thousands of hours in learning and practice. Their intuition has become data driven. For example, 살짝 이거 들어갔는데 이거 바깥으로 뽑아도 되고, 예를 들어서 experts, 전문가들은 are able to think, 생각할 능력이 있어요. On their feet, 그들의 두 발 위에서니까 바로 그냥 서 있는 자리에서 즉석으로 바로 생각할 수 있는데 because, 왜냐하면 그 전문가들이 have invested, 현재 완료, 계속 invest, 투자해 왔기 때문이에요. 뭐를? 시간들인데 수천 시간들을 투자해 왔기 때문이에요. 뭐 하는 데에? 학습하는 것에 있어서, 학습하는 데에, 그리고 연습, 실천하는 데에. 이거는 이제 그 명사로 봐야 되겠어. 연습에, 그리고 요건 동명사 명사 역시 학습하는 것, 즉 학습에, 학습과 연습에 수천 시간을 투자해 왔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의 직관은 계속해서 변해 왔는데요. Data driven한 상태로, 어떠한 기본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진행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걸로 그렇게 변해 왔습니다. 실제로는 단시간에 on their feet 바로바로 이렇게 생각해서 판단을 하는데 그러한 직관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hard earned, 어렵게 얻어진 거예요. 수천 시간이 그거를 갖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뭔가 자료 요거에 기반한 것이 즉석적으로 나오는 거다. Only then are they able to act quickly in accordance with their internalized expertise and evidence-based experience. 그때서만이, 오로지 그때서만이, 그때에만. 그 다음에 도치됐어요. 이게 부정어가 문장 앞에 나가면요, 주어 동사가 이 바뀌어 도치가 돼요. Are 동사 먼저 나오고 they 주어 나오고 요 are가 able to act 이렇게 be able to act로 연결되는 거예요. 아, 그때서야만, 그 전문가들은 아주 quickly, 빠르게 행동할 능력이 있어요. 행동할 수 있어요. In accordance with, 무엇과 일치하게 행동할 수 있냐면 두 가지인데요. 첫째, 그들의 internalized, 내재화된 자기 것이 된 전문성과 evidence-based, 증거를 기반으로 하는 경험, 이 두 가지와 일치하게 빠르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그때다. 여기서 얘기한 오로지 그때라고 하는 거는 위에서 얘기한 수천 시간 동안의 학습과 연습, 그래서 그들의 하는 직관이라고 하는 것이 데이터 기반이 되는 바로 그때만이 이런 게 가능하다. Yet most people are not experts, though they often think they are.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닙니다. 뭐 전문가들이 아닙니다. 비록 they often think, 그들이 종종 생각할지라도. 그들이 뭘 생각하냐면 that 생략되고 they are 다음에 여기 experts가 생략돼서 요 they are는 요 are 때 이 are는요 요거 대동사라고 그래요. 그들이 그렇다. 뭐 they are expert. 그들이 전문가다 라고 종종 이렇게 스스로는 생각할지라도 실제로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스스로가 전문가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전문가가 되려면 수천 시간의 이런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자기가 스스로 전문가다라고 근자감을 갖는다는 거죠. Most of us, especially when we interact with others on social media, act with expert-like speed and conviction, offering a wide range of opinions on global crises without the substance of knowledge that supports it. 대부분의 우리 대부분은 특히나 요럴 때 우리가 상호작용할 때 다른 사람들이랑 소셜 미디어 상에서 다른 사람들과 우리가 서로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상호작용할 때는 특히 우리 대부분은 행동을 하는데요. 뭘 가지고 행동을 하느냐면요. 전문가와 비슷한 속도, 그리고 전문가와 비슷한 확신. 전문가가 아닌데 전문가인 양 그러한 빠른 속도와 뭔가 자기는 이 맞다라는 이 확신, 이걸 가지고 행동한다는 겁니다. 분사구문 제공해 주면서 아주 넓은 범위의 a wide range of 그러한 의견들을 제공해 주면서 SNS에 뭐에 대한 전 세계적인 위기들, crisis, SIS는 단수고요. 요거는 복수. 전 세계적인 위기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온난화, 기후변화 이런 건데요. 이런 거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제공하면서 아주 전문가와 비슷한 속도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SNS에 자기 의견을 갖다 확 퍼뜨린다는 거죠. 근데 없이 실체, substance, 무엇에? 지식의 실체. 어떤 지식? 자기의 의견을, 이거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절입니다. 그것, 즉 자기의 의견을 지지할 수 있는 지식의 실체 없이 세계적인 문제에 관련된 그러한 다양한 의견들을 제공하면서 전문가와 비슷한 속도와 확신을 가지고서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And thanks to AI, which ensures that our messages are delivered to an audience more inclined to believing it, our delusions of expertise can be reinforced by our personal filter bubble. 그리고 thanks to 덕분에, AI 덕분에. 근데 잠깐, 여기서부터 AI에 관련된 설명인데요. 아, 여기 그런데 말이죠. 그것, 즉 AI는 ensures it, that절을 확실하게 해주는데요. 뭘 확실하게 해주느냐면 우리의 메시지들이 are delivered, 전달되는 것. 누구에게? 이 독자에게. 어떤 독자냐면 해서 more inclined, 경향이 더 있는, believing it, 우리의 메시지를, 여기 our message 복수를 했지만 이거 단수로 표현했네요. 우리의 메시지를 믿으려는 경향이 더 많은 그러한 독자에게 우리의 메시지들이 전달되는 것을 분명히 하는, 아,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거는 AI가 되겠네요. AI를 믿으려는 경향이 더 많은 독자에게 우리의 메시지가 이 전달되려고 하는 그 전달되도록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해주는 바로 AI 덕분에.
그러니까 우리의 의견을 AI를 통해서 이게 전달하면 사람들은 AI를 믿으니까 우리 의견을 믿는다는 거죠. 뭔가 저 있어 보이니까. 자, 그런 AI 덕분에까지가 여기까지고 our delusions, 우리의 착각들인데요. 전문성에 대한 우리의 착각이 reinforce, 강화시키다, 수동태 강화될 수 있어요. 무엇에 의해 강화될 수 있느냐면 우리의 개인적인 filter bubble, filter bubble 옆에 설명되어 있는데요. 소위 뭐 다른 말로는 확증 편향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알고리즘에 의해서 자기가 믿는 거에 관련된 것만 계속 오다 보면 오, 이거 맞다, 오, 이렇게 착각에 빠지는 거죠. 자, 그러한 개인적 필터 버블에 의해 자기하고 맞는 것만 이제 받아들이고 그걸로 둘러싸 가지고 마치 버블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거품이잖아요. 이렇게 거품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의견은 버리고 나와 같은 의견만 이렇게 들어오게 돼서 이런 걸로 꽉 차니까 다른 의견은 들어올 틈이 없죠. 이게 개인적인 필터 버블인데 이런 것에 의해서 전문성에 대한 착각이 강화될 수 있도록 하는 거야. We have an interesting tendency to find people more open-minded, rational, and sensible when they think just like us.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흥미있는 경향을 가지고 있는데 무엇 하려는 경향이냐면요. Find가 5형식이네요. 투부정사지만 여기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1번, 2번, 그리고 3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더 개방적이고 그리고 이성적이고 그리고 현명하다라고 발견하는, 생각하는 흥미있는 경향을 가지고 있는데 어떨 때 그러느냐면요. 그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 때입니다. 근데 아주 우리와 just like, 아주 똑같이, 그래서 우리와 같은 의견으로 이렇게 생각할 때 야, 저 사람 이렇게 좋네 라고 생각 발견하는 흥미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Alright.